희짱크입니다. 여러분, 제가 구독자가 17명이 되었어요. 축하해주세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매니저, 부매니저를 뽑으려고 해요. 지금 올리는 이 영상에 댓글 그냥 간단한 거 뭐 안녕하세요 라든지 그냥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갈게요도 괜찮고, 새로운 분들은 그리고 지금 구독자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고 갈게요, 아니면은 반모이신 분들은 hi 뭐 이런 것들만 남겨주고 가셔도, 네, 제가 그거 구독자를 뽑기로 해서 뽑을 거니까 여러분 그거 이름 하나씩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중간에 영상 하나 더 올릴 건데요. 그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이름을 하나씩 더 넣어드리도록 하고, 지금까지 댓글 많이 달아주신 분들도 일단은 하나씩 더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매니저, 부매니저는 앞으로 3일 뒤에 뽑을 거니까요. 여러분 많이 많이 댓글 날려주세요. 그럼 안녕!